안녕하세요. YTV 1분 건강체조 이유나 코치입니다. 오늘은 발목 재활 운동을 알아볼 텐데요. 우리가 흔히 발목을 삐었다고 표현하는 inversion sprain이 일어났을 경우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그러나 발목 염좌의 경우 부상 정도에 따라 완전한 회복까지의 평균 치유 기간은 6주에서 12주이기 때문에 만약 통증과 붓기가 있고 염좌가 의심된다면 반드시 운동을 따라 하시기 전에 정형외과 전문의의 진료를 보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이 운동은 평소에도 발목의 가동 범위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갈 수 있는 만큼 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앞으로 밀 수 있는 만큼 미시고 돌아오실 거고, 아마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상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까지 밀지 못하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셨다가 돌아오셔서 우리 움직일 수 있는 각도의 범위를 늘려주는 거가 초점이고, 우리 발목 다쳤을 때 가장 안전하면서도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의사들이 많이 처방하는 운동이에요. 그리고 이 운동은 발목 다치신 분들도 중요한데 우리가 평소에 발목 안 다친 사람들도 운동하기 전에 이제 꼭 시키는 스트레칭이거든요. 여기 각도가 이제 접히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렇죠. 그만큼만 가셨다가 천천히 돌아오시고 좋아요. 자, 그렇게 5개만 더 해볼까요? 쭉 갈 수 있는 만큼 밀었다가 돌아오고 쭉 밀고 돌아오고. 그렇죠. 이렇게 딱딱한 데서 하시면 또 이쪽 바닥에 있는 무릎에 좀 무리가 가니까 좀 폭신하게 매트를 깔거나 수건을 깔거나 하셔서 이쪽을 좀 보호해 주시고 앞으로 움직이시면 좋습니다.